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에 어, 초등학교 교사가 학부모한테 시달려서 자살하는 일이 지금 전국으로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게 문제가 많다. 학교 교육, 특히 어린이 교육은 말이야, 어머니의 영향이 커. 여섯 살 전까지는. 열두 살까지는 어머니의 영향이 무지무지 커. 이거는 음의 기운이라는 것도 있고, 또 모든 성향은, 모든 인성은 어머니를 통해 잡아나는 거고, 아버지는 위엄, 위엄만 있는 존재로서 있는 것이지. 내가 하는 소리가 있잖아. 어떤 소리가 있어? 부모는 자식을 낳았어. 이 뒤집어 보면 자식의 세계는 부모야. 응? 또 자식의 세계는 부모이지만 그 자식은 부모하기 나름이라는 것이지. 여기서 잘 봐요. 운용의 주체는 누구야? 여성이란 말이야. 활동의 주체는 누구야? 남성이야. 활동의 주체는 어디에서 생활해요? 행의 현장 사회에서 생활을 해. 이들이. 그러면 활동의 주체를 크게 보면 어디라고 생각할까? 삼라만상이란 말이야. 밝은 우주. 나의 업을 사하기 위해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직이라는 것이지. 수컷이라는 얘기야. 암컷은 뭐야? 천기, 음의 기운이란 말이야. 그 밝음은 무엇으로 빛나? 어둠이 감싸주니까 밝음이 빛나. 이 도덕경에서 이 여성을 현무하다 현무하다, 어머니 어머니 그래갖고 최우선으로 써주는 게 여기에 있어. 현무암 골짜기, 거기에서 빅뱅이 시작이 됐다. 그게 진정한 빅뱅이라고. 애가 태어나는 순간이 빅뱅이야. 달리 빅뱅으로 보지 말라고. 애가 태어나서, 지기가 태어났어. 어머니 몸속에서. 그리고 아버지는 먹어서 정자만 줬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음의 기운을 통해 자식이 성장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어려서 그래. 아이고 어머나 그러지, 아이고 아버지 소리를 안 해. 서양에는 그러지. 어머니가 없어. 거기는 활동의 주체의 삶이야. 어떻게 소리질러 깜짝 놀랄 때 oh my God 그러잖아. 갓 그러잖아. 내가 줘 그래. 내가. 그러니까 갓이나 신이나 똑같아. 우리는 갓을 쓰잖아.
이게 지위라고. 뿌리민족의 지위라고. 내가 항상 그랬잖아요. 한옥의 지붕은 모자라 그랬어. 사모 너의 직, 직위를 나타낸다. 한옥은 나의 의복이라고 그랬어. 딱 그곳에서 생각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나라 한옥 봐봐. 얼마나 아름다워. 짱짱한 게 그냥 추녀 올라간 거 봐라. 그거 도도하지 그거. 그 자기 자신의 직위를 나타냈어. 그 여성의 직위라고 그랬지. 여성은 변하질 않아요. 음의 기운은 뭐라고 그랬어요? 절대적이라고 그랬어요. 양의 기운은 뭐라고 그랬어요? 상대적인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린이 교육은 누구부터 시작돼? 집에 있는 부모, 그것도 어머니로부터 비롯돼요. 애가 잘 되고 못 되고 뭐 하는 건 누구의 영향을 받아? 어머니의 영향을 다 받아요. 그 어머니의 영향을 다 받는데 학교에서 선생이랑 숱한 대화를 하는데 선생이랑 얼마나 대화를 하겠어요? 그 선생이랑 대화할 수 있을 때 그만한 요건도 줘야 되는데 주지를 않잖아. 문제는 그게 애들을 누가 망쳐요? 부모가 왜 망쳐? 참견간섭하잖아. 아, 자기도 참견간섭하면 싫다는데 왜 네 자식이냐 그게 육십만 네 거지. 인기 빼봐라. 왜 참견간섭해서 애가 나가야 될 그 길을 몰라갖고 나중에는 선생님 말을 알아들었는데 학교에 어머니 보면, 아, 집에 돌아가서 어머니 보면 생각이 또 바뀌어. 분명히 어머니 상은 무엇이고 아버님 상은 무엇이고 부모 상은 무엇이라면 그에 걸맞게 살아가야 하는 게 누구예요? 부모라는 얘기예요. 선생님 부모야? 그 정도로 해주는 게 감사한 거지. 자기도 어디 가서 사회생활하고 누구한테 그리고 청년간섭 받으면 뭐 할 거야? 내가 남네라고 하면 아무것도 안 돼. 지금은 이러한 현상이 이렇게 터지게 되어 있어요. 아무리 훌륭한 교사가 어린이 자꾸 대화를 해놓고 그의 심정을 앉혀둔다고 해도 아직은 성인이 안 되기 때문에 자기의 철학적 가치와 사고를 가지기 힘들어. 상대성으로 가르쳐 줘야지. 자기의 철학, 가치, 사고, 이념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무조건 이게 맞는 것이라고 주입을 시켜놓으면 성인이 돼서는 어떻게 그게 맞는 것인 줄 알고 나는 뭐가 돼?
표본실의 청개구리 아니야. 바비 인형. 그대로만 생활하려고 하는데 그게 어찌 상대성으로 일어나고 내 앞에 오는 너너가 왜 그러한 행위를 해야만 하는가 이해도 못해. 그럼 무조건 너만 나쁘다고 하는 거 아니냐. 너 왜 그래? 그러지 말아야지. 그러면 쓰겠냐. 그게 가르침이야. 청량간섭이지. 난 여기서 그렇게 안 가르친다고. 상대성으로 일어나니까 네가 한 얘기 네가 책임지라는 얘기야. 부모가 자식 인생 살아줘. 다 해봐요. 탈선하고 이상하고 나가는 애들이 누구 닮나? 부모 닮아요. 특히 어머니 닮는 것이지. 이 문제가 났어. 이 문제가 났다고. 아버지는 행위 현장에서 바빠. 하루 중에 얼마나 볼까? 못 본다고. 어머니의 기운은 품이야. 젖가슴이 왜 있다고 그랬어요? 사통팔달 하나 되는데 남자는 젖가슴이 없어갖고 활동의 주체라고 그랬고, 여성은 십자가가 있고 품이 있고 젖가슴이 있어. 여기에 어떤 에너지가 나와? 포근함이 나와. 기운이 있어. 기운이. 무엇을 어떻게 가르쳐줘? 정확히 나타났습니다. 계산을 해야 돼. 상대적이고 상대성이라는 것. 남 탓하지 말아요. 내가 그러면 너도 그래. 제가 아까 그랬죠. 손님이 진상인가 주인이 진상인가. 주인이 진상이면 내 앞에 오는 인연이 내 모습이라 그런 진상 같은 손님이 찾아가요. 이게 네 모습이니 네 행위를 안 바꿀래 라고. 당하는 짓만 당해. 당하는 짓만 당해. 나를 뒤돌아보라는 것이죠. 자, 이 질문 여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